안녕하세요. 덕선캠핑입니다. 오늘은 스노우라인 크로스돔 쉘터를 보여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저는 이 쉘터가 공간 활용에도 좋고 미니멀 캠핑에도 잘 맞아서 사용을 잘 하고 있습니다. 한 명이나 두 명이 쓰기 좋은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스노우라인 크로스돔 쉘터 21년형 같이 한번 보실까요? 먼저 구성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알루미늄 폴대, fly, roof fly, 팩, string, 그리고 stopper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String과 삼각 stopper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라운드 시트는 미포함이고요. 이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ly를 쫙 펴주시고요. Fly를 펴면 이렇게 위쪽에 회색 라인이 있습니다. 더블 cross 형태로 되어 있고요. 폴대를 체결을 해주겠는데요. 폴대는 총 4개가 들어있고요. 길이도 4개가 다 같습니다. 색상 또한 다 같고요. 이제 체결한 폴대를 회색 라인의 11자 모양으로 넣어줄게요. 똑같은 방법으로 11자 모양 한 번 더 넣어주었고요. 그러면 이렇게 더블 cross 형태로 보이시죠? 폴대를 바닥 구멍에 꽂은 뒤에 자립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폴대에 고리를 걸어줄게요. Roof fly를 씌워주도록 하겠습니다. Roof fly도 고리에 걸어주시고요. 그리고 pack down도 해주겠습니다. 자, 완성됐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더블 cross 형태의 알루미늄 폴 적용으로 견고하고 내구성이 뛰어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면 모두 개방이 가능하고 통풍과 개방성이 뛰어납니다. 내면 모두 mesh창이 있습니다. 여기에 roof fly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우천에 대비할 수도 있고 차광 효과도 높을 것 같습니다. Mesh창은 지퍼가 양쪽으로 나누어져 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쉘터 내부도 한번 볼게요. 공간이 1인, 2인이 쓰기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쉘터 내부에 랜턴을 걸 수 있는 랜턴 걸이가 있습니다. 총 양쪽에 두 군데가 있고요. 쉘터 네 곳에는 ventilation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공기순환을 도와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쉘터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여기 내부 스커트입니다. 여기 내부 스커트 길이가 차이가 꽤 길죠. 쉘터 내부에 스커트를 적용을 시켜서 벌레나 이물질 침입을 잘 막아줄 것 같습니다. 바람도 잘 막아줄 것 같네요. 이제 그라운드 시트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그라운드 시트는 미포함이고요. 저는 이 쉘터를 구입을 할 때 그라운드 시트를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그라운드 시트 크기는요, ventilation 바로 있는 쪽 라인 쪽이 조금 짧아요. 이제 그쪽에 먼저 맞춰서 고리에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쉘터에서 돔 텐트로 변신을 했습니다. 공간이 엄청납니다. 좌식으로 편하게 뒹굴뒹굴 하셔도 되고 앉아서 먹다가 눕다가 편하더라고요. 이 크로스돔 쉘터 사용시 사이즈는요, 가로 300, 세로 300, 높이 150이고요. 수납 시 사이즈는 가로 56.5, 세로 21, 높이 21입니다. 중량은 5.72kg 나오고요. 저는 이 쉘터가 공간 활용에도 너무 좋고 미니멀 캠핑에도 잘 맞아서 사용을 잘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쉘터에서 느낀 점은 간편한 피칭, 혼자서도 설치가 가능하고요. 개방성이 아주 좋은 4면 개방감과 4면 메쉬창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부 스커트가 길이도 길게 되어 있어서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스노우라인 크로스 돔 쉘터, 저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